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같이 읽겠습니다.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가 선행과 구제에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나바는 안디옥에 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합니다. 이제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파송받아서 그들이 이제 헬라인에게, 뭐 유대인에게 당연히 복음을 증거하겠지만 안디옥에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사실을 보고 이제 기뻐하는 것이죠. 바나바는 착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이런 바나바 같은 우리 삶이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바나바는 이제 다소에 가서 바울을 데리고 다시 안디옥으로 가서 일 년간 이제 사람들을 가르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그전에는 그리스도인이라 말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부른다 어제 보았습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여기 선지자들 이제 이제 구, 여기 이제가 초대교회 요때까지만 해도 선지자라는 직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근데 요즘 선지자라고 그러면요, 이단이라고 불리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뭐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텐데 지금 정통교회에서 선, 누가 선지자다 이렇게 하면 다 뭐 이단이라고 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선지자라는 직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누구를 쓰셔가지고 하나님의 그 일을 미리 보여주시고 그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이나 뜻이 나타나게 되는, 요때까지만 해도 그게 이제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예루살렘에 있던 선지자들이 안디옥에 가게 된 것입니다. 이들이 뭐 왜 갔는지는 뭐 정확히 알 수 없으나 뭐 이유가 있겠죠. 뭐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안디옥에 이제 복음의 역사가 이렇게 나타나니까 안디옥에 가서 이제 바나바가 갔잖아요. 이제 같이 이제 안디옥으로 이렇게 뭐 사실 다른 지역에 가도 되는데 뭐 안디옥에 일단 가, 가서 이런 복음의 역사 때문에 갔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사람이 일어나, 이제 아가보가 누구냐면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무엇을 얘기하냐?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가 크게 흉년 들, 들리라 하더니, 지금 예언의 말씀을 하나 하는데요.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데 그 중에 이제 지금 재앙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흉년이 크게 들 것이다. 흉년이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이 글라우 뒤에 보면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하나님의 때에 일어나는 것이죠. 지금 흉년이 올 것이다 했는데 뭐 당장 오는 것은 아니고 글라우디오 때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글라우디아는 누구냐면 로마의 사 대 황제인데요. 이 시기가 언제냐면 사십일 년부터 오십사 년까지. 그러니까 이게 뭐 얼마 그렇게 많이 걸렸던 것이 아니죠. 이렇게 예언하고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셨고 이렇게 되니까 삼십 몇 년도쯤에서 한 그러니까 십 년 정도, 그 정도 지나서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크게 흉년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뜻이 이 한 사람을 통해서, 뭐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물론 말씀하셨겠지만 이 아가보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천하에 흉년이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미리 이제 알려주신 것이고, 이 예언의 말씀이 글라우디아 황제 때 사십, 글라우디아 황제 사십일 년에서부터 오십사 년까지 재임한 그 기간 중에 흉년이 크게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 이십구 절에 보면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 제자들이 함께 합심해서 뭐 했냐? 부조라 그러면 도와주는 것인데요. 도와주는 돈이나 뭐 물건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흉년이 들었으니까 힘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시일반으로 도와서 힘든 사람 도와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제자들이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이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유대에 있는 형제들을 도와주는 상황입니다. 반대의 상황이 아니에요. 유대 형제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이방에 힘들어하는 사람 도와주자가 아니고, 밖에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나라가 힘들다 하니 이제 돌아, 뭐 돌아가진 않았겠지만 일단 도, 돈을 모아서 좀 도와주자, 이런 상황인 것입니다. 이제 이게 뭐, 뭐 애국심이라 얘기해도 되는 것이지만, 이게 어쨌든 힘들어하는 형제들을 위해서 지금 선행과 구제에 힘쓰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해야 되나, 힘들고 아파하고 소외되고 고난받는 사람들이 주위에 많이 있잖아요. 이와 같이 힘들, 힘들어하는 사람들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마땅히 도와줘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는 오늘은 이제 물질적인 도움도 있었지만 물질적인 도움뿐만 아니라 우리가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 경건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들 환난 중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그것이 경건인 것이, 그것이 신앙생활이니까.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 당연한 것입니다. 그게 첫 번째 계명이지만 두 번째 계명은 무엇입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두 번째 계명이니까 이렇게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보았지 않습니까? 힘들어하는 형제들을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 비유 잘 아시지 않습니까? 강도당한 강도당한 그 사람을 다른 사람은 다 지나갔는데, 뭐 제사장도 지나고 레위인도 지났는데 결국 누가 도와줬냐? 사마리안이 도와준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 힘들고 소외된 사람들이 우리가 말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줄 때 그들에게 무엇이 나타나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마땅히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이 사람들이 유대에 있는 형제들 힘들어하니까 뭐 먹을 것이 많지 않았을 것 아닙니까? 돈으로 이제 먹을 것도 사서 흉년이 들었으니까요. 그래서 그것들을 필요를 채워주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그래서 함께 이제 돈을 모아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바나바와 사울이 이제 함께 함께 가서 예루살렘으로 갔겠죠. 그래가지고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그래서 지금 누가 사용을 받냐면 바나바, 안디옥에 있었던 바나바와 사울이 함께 이렇게 어, 이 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이제 힘드니까 합심해서 돈을 모아가지고 이제 돈을 가져다 주는 장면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론 선지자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장면도 중요하나 두 번째 여기 선행과 구제에 힘쓰는, 구제에 힘쓰는 부분들, 형제들이 힘들어할 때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물질적인 필요뿐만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그들과 함께 이야기해주고 같이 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참 교회에, 어, 우리 교회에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좀 함께 울어주고 기도해주고 이것들이 우리가 교회에서 필요한 것이거든요. 우리가 물론 당연히 전도해야 되는 것이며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인데 전도만 하면 끝이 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교회에 지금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웃고 함께 울고 이런, 어, 일들이 우리에게 또 필요한 것입니다. 그냥 뭐 전도만 해요. <laughs> 뭐 끝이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이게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아이가, 아이가 그냥 자라지 않습니다. 부모, 부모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아이가 자라는 것이거든요. 제가 아이 얘기 왜 할까요? 지금 신앙에 이제 신앙이 없다가 <laughs> 이제 신앙이 생기셨으면 아이가 영적으로는 아이가 아기와 같은 것이에요. 그러면 누가 부모와 같이 영적인 부모와 같이 주위에서 돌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믿음이 자라는 것이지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데 교회 왔으니까 뭐 교회 왔다 갔다 하면 이제 믿음이 자란다. 아니요. 그렇게는 안 됩니다. 누군가의 헌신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자라는 방식은, 교회가 변화되는 방식은 그러한 방식이기 때문에 누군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론 교회에 데리고 오는 것도 너무 힘이 드는 일이지만 교회에 왔다고 해서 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나타내는 것이 그것도 교회에 마땅히 해야 될 사명인 것입니다. 전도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키워내고 지속적인 관심과 배려, 돌봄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할 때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오늘 보십시오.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함께 울고 함께 웃고 또 물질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에도 병으로 힘들어하는 많은 지체들이 있지 않나요? 마음도 힘들고 병으로도 힘들고 이런 지체들을 향해서 기도하고 또 함께 연락도 하고 또 함께 함께 웃고 함께 울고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 사랑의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아가보를 통하여 흉년이 왔고 그 흉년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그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돈을 모아서 예루살렘에게 있는 또 유대에 있는 사람들에게 후원하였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사랑의 교회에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병으로 또 마음으로 힘들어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마음의 어두움을 몰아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